우리 소금부부 여행 뽑기를 할 거예요. 짜자자잔. 뽑으세요.
날려줘.
어?
왜?
전라남도? <laughs>
좋았어. 전라남도.
영광,
영광굴비.
담양. 좋은데 많네.
응.
곡성!
아! 무서워.
구례도 뭐 많이 들어본 것 같은데.
나도.
흥평, 나주. 이게 막걸리 투어 같은데? <laughs> 화순, 광양, 보성.
인천.
진짜 이제 복불복이다.
진짜로.
진짜.
여기다 놓고 그냥 뽑자. 4개?
4개 뽑으면 되지. 4개. 4개.
4개면 되겠지?
4개.
<laughs> 순천.
순천, 순천.
완도.
완도! 완도면 완전 섬인데?
광양?
광? 어디 나왔으면 좋겠어? 솔직히 여기서 가고 싶은 곳 있어?
해남? 해남도 나왔으면 좋겠다.
해남? 오케이. 나 장성.
뭐야? 장성이 뭐야?
예전에 내가 장성에서 훈련 받았었거든. 이 장성이 진짜,
어.
원래 로또도 보너스 번호 하나 더 뽑잖아.
맞아. 그치, 그치.
이거 나중에 일단은 이렇게 가는데, 혹시나 우리 일정이 이게 뭐 안 되거나 시간이 안 된다고 했을 때,
응. 어, 그래. 마지막 하나는 네가 뽑아줘.
저 안 사도 돼요?
<laughs> 자, 여기서 빨리 골라주세요.
나는 세 번째 줄에
응.
여기?
세 번째 줄에 세 번째.
요거?
네.
처제가 뽑은 여행지 고흥.
오흥?
고흥?
공 다시 공?
고흥? <laughs> 됐어, 일단 고흥.
그래, 알겠어요.
좋아.
안녕.
아.
응.
하나만 더 뽑자. 이러다 다 뽑겠네.
자, 마지막이에요. 보너스.
여수! 여수 밤바다.
여수 밤바다. 자, 됐어요. 됐지 이제 그럼?
이거 두 개가 일단, 이거는 약간 보너스 카드 같은?
이건 보류. 이 장성을 가.
일단 여기를 가는 거를 이제, 광양이 어딨냐?
아.
장성, 완도, 순천, 광양.
오케이. 만약에 그러면은 이렇게 가야 된다.
오케이.
알겠어요.
일단 좀 정해졌네.
장성의 훈련소를 간다고? 왜?
<laughs> 내가 고생하면서 훈련 받았던 거 <laughs> 다 얘기할 거야.
순천만 거기 그게 너무 맛있었어. 그 꼬마.
<laughs> 밥집?
<laughs>